나 배수만 갖고 왔다.
그럼 먼저 근데 욕조 없어.
욕조 없어?
어, 욕조 없어. 야, 야, 호텔에 다 욕조 없어.
욕조 있지 않아?
없어.
나 배수만 갖고
아, 아니 뭐하냐, 뒤질래?
괜찮아. 싱크대, 싱크대에서 뭐. 야, 나 오리까지 갖고 왔는데 꾀꾀기?
야, 새로운 욕실짤 들어간다.
빰, 빰, 빠밤, 빰. 빠밤.
진짜 너 최.
이어폰?
사- 이어폰 사야 돼.
무선 이어폰?
유선도 사야 되고 유, 유- 무선도 사야 돼.
안녕하세요.
빰, 빰, 아니. 빰.
잘 나온다.
빰, 아니. 아까 그거 해주면 안 돼? 뭐? 이번 역은. 아, 이게 기억이 안 나. 前方当进线。 야, 동석수. 우와. 찬우야, 너 지금 생겼어. 결혼 갈길 뻔.
前方到站是
前方当中去. 뭐가 다른데? 아니, 왜 웃어? 前方当中去? 코카인 댄스 쳐주세요. 네?
코카인 댄스.
제로투 쳐주세요.
들어?
야, 빨리. 빠라바라바라바 빰빰.
오픈하겠습니다.
아빠까빠.
빠바바바빠.
아. 사람이 있는데? 잠깐만. 뭐냐고 이거. 이게 뭔데? 야, 들어봐. 전동 칫솔.
개새끼야, 존나 무서워.
저거 왜 켜져 있는데 미치다.
아니, 뭔데?
이거 열어봐. 열어보라고. 전동 칫솔. 미치나. 전동 칫솔.
존나 무서운데. 잠깐만. 아, 개 무서워. 야, 들어가자.
아니, 불이 왜 켜?
들어가자.
저 티비가 왜 켜져 있는데? 나 여기. <laughs> 더럽잖아. 땀 쩔쩔쩔쩔.
난 깨끗한데? 존나 행복해. 이거 꺼. 누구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빠 까봐. 개그그그.
야.
지금 야, 샤워실. 야야야, 샤워실부터 가자.
어, 최신거리다.
생겼다.
응.
응?
근데 무슨 신발 신고, 어, 야, 나쁘네. 아, 잠깐만. 변기야, 뭐.
자, 난 여기서 샤워할 테니까 넌 여기서 샤워해.
난 여기서 똥 쌀게. 너 샤워해. 나 똥 쌀게.
<laughs> 이거 너가 여기서?
나 찌려보는 거 아니야?
저 엉덩이 아님?
<laughs> 잠깐, 잠깐만. 예나야.
야, 이거 전동 칫솔 좀 치울까?
응. 아, 개자식아. 숨겨, 숨겨.
<laughs> 하다가 나 놓고 가면 어쩌려고. 야, 소스 막.
야.
야, 맛있냐?
응. 존나 맛있어.
불닭 다섯 개 먹은 소감은 어때?
다섯 개 안 먹었어. 한 개 먹었어. 뭐 다 최예나가 먹고 튀었잖아.
그래. 아휴,
빨리 와봐.
여기서 대화하자.
싫어, 그럼 안 해줄래.
어.
어디 갔다 왔어?
아, 저 샤워하고 왔어요.
아,
아, 진짜 존나.
여 아저씨는 뭐야? 이 아줌마도
내가 동남아 다시 오나 봐, 나 진짜로. 당 동남아 이제 다시 안 올 거야.
그만 지키세요. <laughs>
나 이제 일본, 일본 가고 러시아 가고. <laughs> 러시아 왜 가는데? 시원한 데 갈 거야 이제.
너 그리고 이제 가면, 너 이제 가면 러시아 다시는 안 온다. 말레이시아 온다.
러시아 너무 추워. 다시 나온다 이래. 아니, 근데 나 추운 거 좋아해.
이오 삼 학년 영어과 선배님들.
말하세요.
선배님,
너무 더워요.
저희 덥지만 너무 행복해요.
간식 많이 사갈게요.
사랑합니다. 음.
야, 내려, 내려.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허리를 이렇게 빼는 올챙이, 야, 이거 진짜인데?
해줘, 해줘, 해줘. 지금이야. 좀.
오늘 죽어 얘.
야, 야, 너 그대로 있어. 야, 너 그대로 있어. 진짜야? 아, 잠깐만. 아니, 머리 가만히 있어. 아니, 머리 만지지 말고 가만히 있어보라고. 왜 그런 거야? 내가 머리에 팔이 들어갔어요.
머리에 팔이 들어갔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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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 나
이것은 정말 환상!
잠깐, 나도 들어가야겠지. 동영상 어. 단독. 빨리 빨리.
이게 정말 좋아. 이
야, 야, 지아야, 이거 뭐야?
여기는 얘들아, 여기는 이거 반납 안 하면 해야 돼.
백조. 이거였네. 어, 이게 이게 늑대. 이게? 오, 오. 그리고 또 뭐 있지? 이건 꽃게. 이게 나비인가? 그리고 이게 토끼. 이거 이거 이게 왜 치와와?
그거 말고 이렇게.
찌고.
<laughs> 아니 이렇게.
이거? 치와와. 이거 이거.
난 보상하기 싫단 말이야. 얼마 나올지 모르잖아.
내 변기는 좀.
왜 저래? 지금 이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라고, 설아야.
근데 니도 방금 헛구역질 했잖아.